남을 것 같으면 우리가 여기서 왜 모여서 소리를 지르겠어요? 현지야 자수하라! 자, 이번에는 이재명을 깜빵에 했는데 이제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요. 우리 구주와 변호사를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지금 나라가 망하는 걸 넘어서 이재명이 우리 국민들의 목숨을 중국에다가 갖다 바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추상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목숨을 갖다 바치고 있어요. 올 한 해 캄보디아에서 납치된 우리나라 국민이 무려 삼백삼십 명입니다. 하루에 한 명이 넘습니다. 바로 오늘도 우리의 소중한 아들, 딸 한 명이 캄보디아에서 납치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여기에 대해서 찍소리 못하고, 아니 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외교부에서 이 캄보디아 사태에 대해서 최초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발표 내용을 보니까 이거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가서 발생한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국민들 때문이라는 거예요, 국민들. 그럼 이재명이 왜 여기에 대해서 찍소리도 못하겠습니까? 바로 우리 국민을 캄보디아에서 납치하는 사람들이 바로 중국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재명이 해외에서 납치되는 모든 우리나라 국민에 대해서 찍소리 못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 전 이스라엘 군인에 의해서 체포된 국민에 대해서는, 이 극좌 성향의 여성 활동가에 대해서는 신속히 구출하라고 명령을 한 것입니다. 좌파 국민이 납치되면 신속하게 구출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는 이 국민이 죽든 말든 내팽개치고 있는 게 바로 저 전과 사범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해외에 나가지 않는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올해 초부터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무비자 입국하고 있죠? 이 사람들이 고향이 어딘지, 나이가 뭔지, 체류지가 어딘지, 전과가 어떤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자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지금 우리 국민들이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사라질지 모릅니다. 실제로 실종되는 경우도 많고 변사체로 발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는 정말 이제부터는 저도 밤길 다니기가 무섭고요. 여러분들 절대로 밤에 혼자 다니거나 사람이 없는 데로 다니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든 놈이 누굽니까?
여러분, 문재인이 북한의 간첩이었다면 이재명은 바로 중국의 간첩입니다. 간첩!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체포하라! 탄핵하라! 이재명을 물러가라! 감사합니다.
자, 이재명이 아마 지금 오줌을 줄줄 쌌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저 말씀하신 구주와 변호사에게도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